드디어 인도행 비행기를 타네요. 아, 경유하는 거 진짜 개빡셉니다. 아, 좀 살이 좀 빠진 느낌 나는데 하여튼간에 인도, 인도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저기서 들려왔던 인도 여행 괴담 덕에 고추가 잔뜩 움츠러든 상태로 인도에 착륙하였다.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조심스레 공항에서 나갈 준비를 해본다. 아, 잠깐. 자, 지금 새벽이고 배고프니까 여기서 밥만 먹고 나가자. I want this
Chicken biryani.
and zero cola, zero, zero coke. 아, this one. 밥이 좀 신기하게 생겼어. 밥이 좀 약간 미럼같이 생겨서. 그렇게 늦은 새벽 한 시경 미럼과 유사한 밥을 먹고 숙소로 갈 로컬 택시를 잡았다. 택시를 탔는데 갑자기 말도 없이 인도 사람 세 명이 뒤에 탔다. 이때 딱 생각이 드는 게, 아, 이제 으슥한 곳으로 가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개 두드려 맞고 돈 다 뺏기겠구나 싶더라. 그래서 불안해가지고 계속 구글 지도를 보면서 갔는데 내가 가야 하는 숙소랑 반대편으로 가더라고. 그래서 아니 왜 일로 가냐 물어보니까 no problem, no problem 계속 이지랄 하더라고 기사가. 이때 택시 기사나 뒤에 있는 세 명이 조금이라도 이상한 짓 하면은 바로 지티에이 맨키로 창문 열고 뛰어내려 보려고 참을 잡고 있었는데 의문의 인도인 세 명은 따로 목적이 있었는지 다른 곳에 내렸고 다행히 별일은 없었고 무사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게 인도구나 싶네요. 좀 확, 확실히 좀, 좀 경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너무 너무 믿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인도는. 자, 일단 됐고 나 지금 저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단 첫날은 뭐 안 하고 그냥 바로 잘 겁니다. 바로 자보겠습니다. 이 놈들아!
와, 숙소에서 나왔고 꾸뚜 미나르라는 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Hello, Uber. 어, 어, do you know where is uh, Delhi's hot place?
Ah, a place.
Hot place. Recommend. 아, 아, 아,
No, no, yeah, this is your tourism point. Tourism point, India Gate, Lal Kila, Lal Kila, Akshardham Mandir.
아, 인, India Gate. Right. 아, 아, so many cow and dog. Yes.
Crowd बहुत है
Yes.
India में, crowd बहुत है, बहुत crowd.
가오르?
Yes, I mean traffic.
가오 잡는단 말인가? 가오르. I want to have baby. Uh, do you have baby?
One child,
Ah, one child?
girl, little girl, three years.
Oh. Three, ah, three years old?
हाँ, three years, my baby.
Oh. 아, so cute. 아. 이게 시부랄 대체 무슨 대화냐? 그렇게 서로 알아듣지 못할 개소리를 계속하면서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멍청하게 현금이 없어가지고 기사님이 에이티엠기로 데려다 줬습니다. 내가 뽑아온 돈으로 기사 형님이 바나나 아저씨에게 잔돈을 바꿔달라 하는 모습이다. 에이티. Okay, thank you.
This this is lining. Ticket, ticket, ticket pass, only gate pass.
Line. 아, over there.
हाँ हाँ.
Okay, thank you. Thank you. 꽈루 미나루였나? 꽈뚜 미나루 저기 매표소입니다. 이, 아, 줄이 너무 많아요. 이거 뭐 티익스프레스 타고 온 줄 알았네. 오른쪽이 인, 인도 사람들 거고, 왜? 아니 인도 사람들은 사십 루피 받고 한국 외국인들은 육백 루피 받아버리네. 야, 새끼들 진짜. 어, 여긴 입장 그게 입장하는 게 코인인가 봐. 코인, 코인을 주네요. 꾸뚜 미나르를 온몸으로 느껴본다. 인도에 돌아다니다 보면 현지인들이 사진 요청을 많이 한다. 인도에서 사진 한 오백 장은 찍힌 것 같은데 대체 내 사진을 어디에 쓰는 걸까? 온리팬스 같은데 올리는 걸까? 도저히 알 수가 없다.
꾸뚜 미나르는 십이 세기에 델리를 정복한 인도 장군이 세운 승전 기념탑이라고 한다. 이야, 웅장하다 웅장해. 내 아침의 모습이랑 유사하네. Hello. So cute.
Hi.
<laughs> So cute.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람지 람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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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Let's go. 알로에, 알로에, let's go.
Metro is very easy.
오케이, 오케이. Metro go. Five. Five zero, 오케이. Money, money. 이때 제가 기사님한테 거스름 돈으로 백몇십 원인가 받았어야 되는 건데 이 기사님이 갑자기 주머니 뒤적뒤적거리면서 거스름 돈 없는 연기를 해버리더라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깨물어주고 싶더라고. 그냥 팁으로 줘버렸습니다. 거스름 돈 안 받고.
Okay.
팁?
Yes.
오케이. Bye. Hello. You water?
Water.
Water. fifty? 아, sorry, sorry. I don't have fifty.
Twenty rupees.
twenty? Okay. Thank you. 물 살란데, 새끼. 물 하나에 오십 루, 오십 루피를 불러버리네, 이 새끼. 나를 물러보나. 바로 디스카운트. 그렇게 인디아 게이트 구경을 마치고 인도 현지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숙소를 향해 나서본다. 하지만 숙소도 현금도 준비하지 않은 개노답 여행자 균선생은 가는 길에 어플로 숙소를 잡고 근처 에이티엠기를 찾아다니다가 인도의 어느 대학교 안까지 가게 된다.
인도의 대학교 건물 내부 모습이다. 이케아 갔다가 공짜로 받은 개킹 받는 지갑에 인출한 돈을 넣고 다시 숙소로 출발한다. Uh, I want to go this part. New Delhi railway station near.
Yeah.
Blue Rooms.
Where from you?
South Korea.
South Korea.
Yes.
Not North Korea.
Ah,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B T S.
North Korea. Jim, oh, Jim, Kon, oh, Jong, Kim Jong.
김정콩? 김정?
<laughs>
I don't like 김정.
Oh, yes.
Ah, no, no, no.
South Korea.
Yes, I'm South Korea.